일단 복붙로봇 무조건 찾고,
티란데! 그 상대는 티란데!
저승길잡이도 찾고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 여신은 저의 방패십니다.
오케이. 공격에 사를 유지해. 그러면 공격에 사를 유지해. 사제니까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어.
하고 분내기. 오케이. 그리고
아, 자신 있다면야.
절 만들어 주셔서
아,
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, 친구.
고추. 알바트로스 좋아. 이거 알바트로스 다 그거죠. 내 토큰이죠.
아신드리야, 거리를 점령해라.
종말의 시작이다.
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, 친구.
반갑습니다. 아, 이거 이쪽에 나왔어. 아, 이거 랜덤, 아, 이쪽에 나왔을 때 했네. 아, 실수. 아, 이거 모르지. 이거 아니, 모르지.
내 육신 감옥에 불과하다.
오. 다시.
내 방패를 아르거스. 테크놀로지, 테크놀로지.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이게 개웃기네. 야, 너 왜 한생은 없냐? 야, 한생은 안 되나 보네. 버프를 내가 이걸 부여해줘야 하나, 그러면?
난 상상 그 이상의 존재다. 광기에 굴복하라.
안 돼.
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종말의 시작이다.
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네에게 축복을 내려주겠네. 테크놀로지, 테크놀로지, 테크놀로지.
꺼져, 너는.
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아하, 예. 아, 너무 웃겨.
너무 늦었.
얼.
그래서 곧 돌아오신다.
아, 너무 웃겨.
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수리 수리. 누구도 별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 없어.
아니, 너무 웃겨.
테크놀로지, 테크놀로지, 테크놀로지.
포기하겠다. 네가 얻어낸 적막함을 즐겨라.
이번에 조금 수정해서 후반까지 볼 수 있는 갈라크론도 넣었고, 혹시나 엎어야 하니까 대규모 부활 넣었어.
티란데 아니면 죽음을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원방, 아, 전사는 뭔 전사일까? 복붙, 아, 복붙이 안 나오네. 아, 복붙 나올, <laughs> 복붙 나올 때까지 찾는다. 이게 필요한가, 분내기가?
누가 대장인지 보여주마.
참, 참아. 꼭꼭 참아야 돼, 꼭꼭.
맞춤형 갑옷입니다.
상관없어, 상관없어. 갈라크론드는 상관없어.
과감아, 놈들을 터뜨려버려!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! 복붙 로봇. 여기서 이제 그 저승 길잡이가 나와요. 저승 길잡이. 그렇지. 아, 일사, 일사, 아, 일사. 아, 평균, 평균 데미지네, 그러면. 평균 데미지. 오. 가자.
잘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열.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.
정신 절단. 그건 정신 절단.
반갑습니다, 친구.
아니, 방비린가? 뭐지? 대대기.
내 작업을 방해할 순 없지.
얼.
음.
자네에게 축복을
가자.
테크놀로지.
내려주겠네.
이렇게 가자, 이렇게.
반갑습니다, 친구.
반갑습니다, 친구. 반갑습니다, 친구. 올, 정리해?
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.
아! 안 돼, 대규모 무효화. 어? 반갑습니다, 친구. 반갑습니다, 친구. 아! 좋아. 끝!